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또 정기 점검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으니까 점검과 함께 끝나는 이벤트 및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? 먼저 이벤트를 알아봐요. 겨울 눈꽃 PC방 파티타임의 이벤트 참여가 종료돼요. 이번 PC방 이벤트의 경우 100시간을 달성하면 전용 아바타를 주는 건 물론이고 유각 선택 주머니, 고결한 혼돈의 돌 선택 상자를 주는 등 제법 푸짐한 구성으로 나왔답니다. PC방 이벤트를 노리는 분들은 이미 대부분 100시간을 채웠을 건데 가끔 한두 시간 안 채운 걸 까먹어서 보상을 못 받는 분이 나오거든요. 본인이 그런 불운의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마지막으로 목표로 하는 시간을 잘 채웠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. 종료되는 이벤트는 하나로 끝이니까 바로 판매가 종료되는 상품을 알아볼까요? 이번에 사라지는 상품 역시 딱 하나, 바로 3 플러스 보너스 월간 카드 플러스 패키지예요. 3개를 사면 정카팩 5개를 보너스로 주는 상품으로 33,000원에 총 3번 구입할 수 있어요. 월간이라 1월에 사셨던 분이라도 또 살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드가 급한 분이라면 구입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이게 끝이랍니다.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거나 잘못 전달한 게 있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